야, 용, 야, 용- 용인데? 용 먹어, 용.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한번 뽑을게.
영화 용인데?
야, 이거 봐. 이 힐을 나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졌어! 들어가는 거야, 같이 있으면.
뭘 들어가.
일직선상에 있으면 들어간다고.
아, 안 들어왔어, 나한테. 일어나려고, 그렇지.
플래시 가버려!
오케이. 저리고, 그리고, 저 킬, 저 양보할 수 있으면 해, 이제. 아, 뭐 이렇게 다 먹는 거야.
세영아, 이번 판 주인공은 나야.
주인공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씨.
네가 잘 되는 판이 있고 내가 잘 되는 판이 있는 거지.
킬을 얼마나 먹으려고, 이씨. 다 뺏어 먹고 있어, 킬을.
아니, 딜이 세. 나는 콤보밖에 안 넣었는데 딜이 세, 지금.
알았어.
<clears throat>
잘 컸네.
어, 잘 컸어.
잘 컸으니까 센,
그래, 이제 슬슬 줘도 돼. 확실할 건, 확실할 때는.
당, 당연한, 당연한 소리 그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평소에도 그냥 저 메모하세요. 평소에 그냥 이렇게 이렇게 다니는 게 아니고요. 아무것도 안 할 때도 이런 거 막 해줘야 돼. 그래야 이제 스킬이 갑자기 날라와도 피할 수가 있습니다.
형이 뭐, 씨발, 실버가 롤,
<laughs>
<laughs> 롤 강의 영상이냐, 이거, 세영아.
아,
<clears throat>
실버가 롱을 강의하게 돼 있냐, 지금?
이거 갑자기, 어, 실버 삼, 아, 실버 저 이의 그 강이니까는 저 메모하세요. 저 실버 이 밑으로는 싹 다 메모해.
S 플러스 기대해본다. S 플러스 정도?
꼭 S 받으면 저 S 못 받으신 분 소리 또 나오겠네, 이거.
이 정도면, 이 정도면 S 플러스 아니냐? S밖에 안 돼?
S 같은 소리하고.
참, 어이가 없네. 아, 이렇게 해줘도 됐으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
으이그, 씨. 뭐만 하면 그냥 이게, 이게, 이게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어?
판,
딜량, 딜량 압도적인 일 위에다가.
첫판에 A라 나쁘지 않아.
아, 딜량이 압도적인 일 위인데, 통틀어서.
아이, 시끄러워, 좀, 씨발, 언제까지 할 거야.
여기요.
그만해.
오른이요.
끝났으면.
아, 이렇게 해줘도,
어이구, 그냥 어떻게 한 판만 그냥 잘 되면은 그냥 막, 어이구, 막 난리가 나, 난리가 나. 어휴, 꼴보기 싫어 죽겠어, 아주.
아, 서포트로 캐리 해줘도 이지랄이니, 이거 뭐, 씨발.
원딜이 받쳐주니까. 너는 저기 원딜 잘 만나야 돼. 이발했어. <laughs> 미친. 어, 이발했어요. 그래서 오늘 어, 이발했습니다. 근데 너무 이제 잘라갖고 좀 어색해. 조금. 이제 막 잘라, 오늘 잘라갖고 머리가 너무 새 거야.
음.
그거 아시죠? 그 미용실 바로 갔다 온 날은 조금 자연스럽지 못한 거.
<clears throat> 세이 언제 뭐야, 이거.
어. 예.
어?
야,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세영이 왜, 저기 애쉬밖에 못해.
며, 며칠, 며칠 지나야 돼. 누가 무슨 애쉬밖에 못한다고 지랄이야. 어떤 놈이야 이거. 뭘 애쉬밖에 못해. 원딜 수들어가게 하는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준수 말을 못 들었나 봐.
어, 뭐, 왜 뭐라 그랬는데?
또 극대노 할 뻔했네. 준수 말 들었으면.
뭐라 그랬어?
준수 뭐냐? 방어막. 이거 혼자 살라고, 진짜.
아, 진짜 이기적인, 진짜 이기, 이기적인 스펠이네, 방어막.
아, 진짜 쓰레기 새끼 아니냐, 진짜?
나는 서, 서포트하면서 방어막 뜬 적 단 한 번도 없다, 진짜로. 어?
아, 뭐야. 아이, 갱, 씨. 아하이.
자려, 자려.
뭐 정, 정민이 뭐 욕먹기 싫으니까 선, 선, 선수친이야.
<laughs> 아니, 아, 갱 와가지고.
<laughs> 어, 야, 잠깐만, 이거. 어, 어? 야, 묘목 있을 때 이렇게 딱 쉴드를 던져줄 수 없냐?
아, 실드가 어딨어. 벌써 썼는데.
너한테 들어오냐? 용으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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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좋았어.
이게 럭스 방어막이야, 세영아.
요 정도. 방어막은 비, 아, 그래, 지금은 잘했는데, 어. 잘했어. 이건 내가 각을 너무 잘 봤지.
밀어, 빨리. 뭐해. 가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밀어봐, 그러면 빨리.
하나 더 밀어?
잠깐만, 나,
야, 모았다. 미드 차이! 미드 차이!
어, 미아핑을 찍던지 하던지. 너 그리고 텔 있네, 임마. 이 새끼 텔 있네, 이거. 아니, 왜 텔 왜 안 탔냐?
내가 알아서 걸어.
어떻게 할 때 쓰려고.
와, 이 새끼 텔 있는데 안 썼네, 이거. 그래, 미아핑을 안 쳤다고 치자고. 텔 있는데 왜 안 쓰는 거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 진짜 미치겠네.
스타일이네. 사막을 길들일 수는
잘 받고.
안 되는구나.
<laughs> 씨발로.
<laughs>
<clears throat> 찬물 존나 잘 꼈네.
<laughs>
어?
야, 근데 이 차까지 밀었어.
한참 신나갖고 팀원들 사기 올라가는 중인데, 와, 씨, 이걸 갖다가
가, 야, 가. 경민아, 이제 가.
명예?
이걸 조지네.
무딘 칼날에 목이 쓴
아,
아, 이 차까지 밀었잖아, 그래도. 야, 못 간다.
야, 카타 올라갔어.
못 가.
못 갈게. 그리고 어차피 나 죽어도 돼. 돈 존내 안 줘, 나는 지금.
그래, 그래, 그래. 너 차라리 그거 해라, 그럼.
아, 뭔가, 씨발, 기분 족같네.
너 와도 와, 가갖고 부시에 서 있어.
아, 이제 야수 안 해.
너 인간 와드 해.
야수 안 해, 이 개새끼야.
넌 딱 그 정도 위치야 지금.
충성심도 결국은 돈이지.
아니, 세용이도 여섯 번이나 뒤졌는데, 씨에스는 내가 줬잖아.
다, 하이, 그 지금 같은 같은 급이 아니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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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아니, 내가 없는 말 하는 게 아니다.
야, 이거
세용이도 많이 죽네. 아, 이거 리신 너무.
일단은 이제 합류 못했어. 야, 가자. 잡아, 잡아. 이제 비전이 더 빠졌어.
아, 씨발. 야, 각 쳤다.
내가, 내가,
각 쳐보, 각 쳤는데.
아이고, 이거 씨.
빠져, 빠져, 빠져.
물러서실까?
아이고.
빠져, 빠져. 할 수 있어, 세용아.
아, 힐, 힐까 있어, 힐까 있어.
빠져.
아!
못 살았냐?
조졌다, 조졌다. 아, 씨발, 그냥 죽네. 아이, 괜히, 괜히 도와주러 가가지고, 씨.
아, 이제 못, 못, 못 죽였네. 아, 씨.
정민이, 너는 그냥 top만 밀어야 돼. 넌 신경 쓰면 안 되겠다, 이.
아, 그니까, 보스, 내가, 딴, 나는 신경 안 쓰고 본만 넣을게, 본만.
응, 응. 차라리 그래 낫겠.
이속 빠르네. 어, 그러면 누구보다 빠르게 뒤질 수도 있겠지? 그냥 헤이 새끼야, 빨리 가서. 이게 뭐 까불어, 까불이야 이거.
남길 마지막 시간이?
예병을 떨고 있어, 이씨. 니가 지금 그럴 때요. 아저씨! 아저씨 씨에스 처먹는 거 같아, 이씨. 씨에스 딜은 일 등이네?
덤만 줬어, 덤만 줬어! 마오카이 공 뺐다, 게이도.
아, 아, 또 그걸 밀어냈어! 아이씨.
아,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왜 그래, 임마! 그걸 왜 또 밀어냈어! 아이씨. 아, 짜증나네, 진짜, 얘네들. 아, 저 죽일 수 있는 건데, 저거. 아,
점?
어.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야, 바론 쪽에 warding 좀 해봐. 어, 왜 이렇게 파...
쌓여.
나갈 수가 있어야 하지, 씨.
왜, 너, 너 방어막 들었잖아. 가서 마주봐.
나가면 죽는데, 씨.
왜, 방어막 있잖아.
야스오 당분간 봉인한다.
어, 요즘에 또 애쉬가 재밌어. 재밌기는. 이즈리얼 아니면 애쉬지 뭐. 이블린이면은
야, 세나, 세나, 세나!
이즈리얼 요즘에 영,
아, 세나 잡아달라고? 어. 아이고. 아니 세나
검은 안개
아니, 씨발, 잡아달라고 하면 씨발, 왜.
못하면 뭐 큰일 나냐.
상대하지 마.
아유, 누가 보면 세나 막 엄청 잘하는 줄 알겠어.
뭐, 뭐 할 건데, 빨리 얘기해. 없어.
어.
<clears throat> 오케이, 애쉬 뺏겼다.
애쉬 뺏겼잖아.
뭐 할 건데, 그래서 너.
나? 그러면
세나하고 합의 잘면 미포 이런 것도 괜찮아, 세영아.
아, 난 미포는 싫어. 저 루시안 좋아 그러면 이즈리얼, 이즈리얼?
미포랑 해?
이즈리얼 줘봐. 이즈리얼 그냥.
아야, 이지는, 애쉬, 애쉬 살았다.
닥쳐! 내가 너 세나 잡아줬어. 무슨 무, 그걸 통제하려고 하고 있어.
애쉬?
내가 세나, 내가 세나 원딜 하려고 뭐. 이씨.
애쉬 잡아줘, 이지 잡아줘, 뭐 잡아줘.
어, 어, 애쉬 잡아, 애쉬 잡아, 애쉬 풀렸네. 졸라 웃긴 놈이네. 아니 지는 애쉬 잡아달라고, 아니 세나 잡아달라고 잡아줬거든? 근데 내가 이즈리얼 원딜 하니까 그건 안 된디야. 지가 원하는 원딜 지가 픽하려고.
이지는 숙련도가 필요해.
이즈 잘해.
그렇게 하는 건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 나 저번에 잘하는 애 만났는데, 잘하더라, 걔는.
네가 못한 거겠지. 그치?
라이즈럭스 아니야? 라이즈럭스? 속박, 속박?
아니야. 아이씨 그냥
같이네.
아, 진짜 짜증나. 롤 접자, 우리 그냥.
생각은 막 이 생각 저 생각 다 했는데 결국 꽝이야. 다시 해야 돼.
딴 거 하자.
아씨, 세나 또 못 해먹겠네.
할 수 있어. 이 정도
내가 볼 때 저 새끼 세나 뺏겨가지고 지금 다짜한 것 같아.
음, 맞아. 조합 이상해버리니까 지금.
어, 원래 상투 안 틀면 다 애요, 뭘.
뭐라고?
아, 맞아요.
상투 안 틀면 다 애지, 뭘.
어.
그래서 상투 틀었냐?
<laughs> 상투 틀었지, 우리는.
어? 여기 상투 트신 분, 상투 트신 분 있나, 혹시?
그게 무슨 드립이야? 나 그거 뭐 이해를 못하겠다.
아, 진짜 속 터져, 그냥, 세용이 그냥.
상투 튼 거하고 뭐 안 튼 거하고 뭐, 뭐, 그게 뭔데 그게?
진짜 이해를 못하니까 대화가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세용이랑 얘기하다 보면은 진짜 애 같지 않냐? 목소리가 애가 아니고, 뭔가 잘 몰라.
뭐가 임마 상투 트는 거 모르는 게 왜 애요? 그게 왜 애냐?
아, 이게 참.
어?
드립이 약간, 이게,
말이 안 통해. 가끔 얘네들이랑 얘기하면은 맨날 지네들끼리만 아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니, 우리들만 아는 게 아니고, 보통, 보통 남자들 다 알걸?
아시는 분, 아시는 분 빨리 채팅 한번 쳐보세요.
아, 리치면 알걸. 아.
안다고? 어, 그래요?
상투 튼다는 의미가 뭐야, 세용아?
상투 튼대.
어?
상투를 튼대.
어, 상투 튼다는 의미가 뭐야?
그러니까 그게 무슨 의미냐고.
아, 결혼 장가 가는 거 아니여.
아, 옛날에 결혼한 사람이,
장가 안 가면 애라고.
아, 그게 장가 가는 거야?
화살 한 발로 세상을 평정해주지.
옛날에는 장가 가면 상투 올리잖아.
아, 그런 거야? 좋겠다? 그거 알아서. 너, 저, 저 타임머신 타고 돌아갈래?
쟤네 서프 뭐냐, 또 이번엔?
걔네, 아직, 어?
그 시절 가서 살아?
야스오랑 사이온인가?
보파괴다, 보파괴. 보파괴.
야스오 사이온인가 보다.
야스오만 죽인다.
아, 세나가 다 좋은데 생긴 게 존나 못생겼어.
여자도 뭐 있어?
몰라.
결혼하면은? 결혼하면 여자, 여자들 뭐 있나? 머리 따나? 쪽두리 하나?
아니, 여자들은 그냥.
아, 여자들 이렇게 돌돌 말지 않아? 뒤에 그 막, 뭐, 김상국 머리?
김상국 머리.
결혼하면?
아, 이, 이 근데 이거는 이 따 올리는 거는 그 저기만 하는 거잖아.
옛날에?
궁, 저 궁, 궁에 있는 사람들만 하는 머리 아니야, 그거는?
뭐. 아, 그런가?
음.
몰라? 그런 것까지 몰라도 돼. 그냥 상품을 알아야 돼.
아니면 그거겠지. 뒤에 이렇게 따가지고 뒤에다가 너 저기 이게 넥타이 비슷한 거 머리 끝에다가 매잖아, 여기 뒤에. 아닌가? 그거?
아니요, 그냥 비녀 꽂는겨.
비녀 꼽는 거야? 아, 맞다. 정조를 지키라 그래갖고 비녀 이게 이거에다 바로 뽑아서 바로 찔러버리잖아. 그치?
아, 그러면 은장도고.
그건 은장도야?
그걸 왜 머리에서 뽑아? 그걸 가슴팍에, 가슴팍에 놓고.
어따 뭐 그놈의 거
가슴팍에 지니고 다니다가 은장도로 찔러야지,
아니,
복잡하네.
뭘.
씨발. 아니, 너 무협 영화를 너무 많이 봤네.
아, 은장도 맞다. 은장도구나. 비녀가 그럼 비녀는 그냥 이걸로만 쓰는 거였어?
<laughs>
음. 아, 맞다. 은장도 맞아. 아,
내가 보기엔 세용이가 저기, 저기 우리나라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약간.
아,
너 어렸을 때 너 외국에 살다 왔지?
아씨. 그래 이 새끼야 좋겠다 그래. 그거 알아갖고.
은장도랑 비녀랑 헷갈리네.
아따 자랑스럽네. 내 친구 저 저런 것도 알고 있네.
<laughs>
어휴 너무 자랑스럽잖아. 선생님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결혼하면 암살자로 전직하는 거지.
어. 내년에 저기 저 수능 볼래?
야, 이건 뭐 옛날에도 한번. 아,
태형이 내가 볼 때 죽었다, 쟤.
왜 죽어?
어, 이거 왔다.
뭐냐? 어?
뭐야, 죽는다 했지?
왜 여기 있냐? 살아.
오케이! 좀, 야, 게이드, 게이드.
점멸 안 써.
리신, 리신 전멸 뺐어. 풀 뺐어, 리신.
이거는 가는 거였어. 어, 그래서 이건 점멸 써야 돼.
조금씩 구원을 향해 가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잠시 대기하라.
<clears throat> 점화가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새끼 왜 안 와?
왜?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점멸 잘 쓴 거야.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선 안
형이도 전멸 썼어?
어.
된다.
아, 뭐야, 이 새끼들.
이득을.
아, 진짜.
하하이, 그 아저씨 참, 그, 이씨.
아하!
아, 개빡치다.
아휴, 씨.
뭐해!
점멸도 있네.
아, 진짜 리, 리신 이 새끼 리시 안 받았어. 아, 존나 열받네.
리신 여기 있었잖아, 아까 top에. 뭐해!
탑에 있었어?
그래.
전투와 일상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어.
아, 진짜 존나 숨어있네, 저 새끼들. 짜증나게.
완전 빠졌어.
어, 나 뒤에 뛰어가야 돼. 야, 세워, 잠깐만 도와줘.
난 안 걸렸어. 너 가. 어, 넌 가. 어. 난 안 걸렸다고.
<laughs>
어, 어.
뭐에 쫀 거야, 근데?
장비 착용 중.
리신이 위에서 그거 터뜨렸어, 방울.
장비
그러니까 내가 봇을 키워놔도 이게 애들이 캐, 너네가 캐리력이 없으니까 뭘 못하잖아, 지금.
야, 이거는 지금 캐리력의 문제가 아니야, 애초에.
인정해, 이건. 캐리력이 문제야. 도대체 봇을 씨발 몇십 분 동안 봇에 있었는데.
자유는 우리 것이다.
내가 볼 적엔 세나 서폿이 문제기는 해.
야, 세영이 top, top 받아먹고 있어라, 너, 세영아.
이니시를 못 거니까.
야스오도 크고 그래가지고.
공중정찰.
야, 못 가게 해, 못 가게 해.
끝내버려, 끝내버려.
어, 어디 갔어?
야, 세영아, 일로와, 그냥 와. 그냥 들어오면 돼, 여기. 넥서스 가자.
이겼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다 했다, 다 했어, 진짜.
진짜 게임 이기기 힘들어.
내가 해냈다. 아, 아 이래서 내가 좀 복가기가 존나 꺼려진다니까.
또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말어. 지금 이게 보시 문제였어. 이
보면 알아, 아이, 보면 알아. 괜찮, 가만히 있어. 보면 알아, 보면 알아.
아, 진짜 다 했네.
봇 캐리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지금 이씨.
보면 나와. 답은 여기 나와 있어, 기다려.
답이 나와 있어? 왜 이렇게 확신에 가득 찼냐?
아, 진짜 이거 샤코시, 샤코, 이건 진짜 근데 샤코 운영이야. 운영으로 승리한 거야, 솔직히.
확신에 가득 찼는데.
세나 S요.
어.
딜량 넘사벽 일 등.
너는 있잖아. 저기 서포터 저 저기 좀 저기 좀 해라. 아 씨발 왜 이렇게 보호막을 들어.
뭐, 얼마나 잘했어?
짜...
아, S야. 라이엇에서 지금 인정했어. 이 판에 S는 나야.
근데 나, 야, 나 아니었으면 졌어, 이건. 인정?
그래.
인정해, 인정할 건.
그래.
회복량 봐봐. 회복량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넘사벽 일 등이야, 지금.
솔직히 이건 이건 정글이 풀어줘서 이긴 건 맞아.
와.
근 근데 이걸 생각해야 돼.
결국엔 넥서스 누가 깼어?
확실하게 확실한 데로 와.
아, 그럼 자기가 한 거 하나만, 자기가 한 거, 야, 자기가 한 거 하나씩만 얘기해보자.
딴 데 어정쩡한 데 가갖고 자꾸 게임 이상하게 만들지 말고. 어. 나?
십육 킬 육.
난 잘했지.
뭐, 준수, 뭐, 딜량?
어, 딜량 일 위.
나 넥서스 내가 깨고, 세영이 뭐 했어?
<laughs> 아니 넥서스 깬 거를 뭐 그걸 뭐 치는 거였어?
<laughs> 아니, 하나씩만 얘기해보자.
근데 어이가 없네. 그럼 나는 조이 궁 맞췄잖아 아까.
설마 하나도 없어?
내가 중요할 때 애들 궁 걸었어 안 걸었어?
아니, 그거, 그런 거, 아, 그런 거 말고, 세영아, 결정적인.
뭐가 결정적이야? 그게 결정적인 것이지.
<laughs>
어이가 없는 소리 하고 있는데 넥서스 깬 거 같다 얘기하면서 지금 뭐 한타 얘기하고 있어?
야, 이 게임은 넥서스를 깨야 이기는 거야, 세영아.
아니, 낙, 넥서스는 저기 그러면 타워는 네가 다 보겠냐?
몰라?
어이가 없네 이거.
뭐, 타워도 거의, 타워도 내가 많이 포기하긴 했지.
아 잠깐 나 씨, 어. 저기 아, 아, 나 미드 갈려.
야, 준수, 야, 준수 실컷 구경하다가 방금 들어온 거 봤어?
너, 너 뭘? 아 이제 왔어?
<laughs> 이제 왔어.
어이구 하나 더 찾아내려고? 좋은 거- 잘한 거 하나 더 찾으려고 노력한다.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는 샤코 때문에 이긴 거지.
노력해요.
내 판단이 좋았어. 아, 처음에 봇을 내가 끊는 게 아닌데.
시끄러워. 어?
아, 진짜.
결국 한타는 한타 할 때 애쉬가 중요했어. 어?
아니야.
뭘 자꾸 무슨 뭐 이러니 저러니.
그런 걸로는 부족해. 세영아, 뭐, 딜량 일 등이라든지, 뭐, 넥서스를 뽀겠다든지, 그런 게 필요해.
야, 야스오랑 애들 노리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딜량 일 등은 힘든 거야, 애쉬가. 뭐 알아?
나는 어떻게 해, 그럼?
<laughs> 할 말 없지.
근데 세나는 살 수도 있어. 왜냐면요, 보호막을 들었기 때문에. 방어막을 들었기 때문에.
너는 회복을 들었잖아, 그 대신.
아, 원딜은 회복 들어야지, 그러면. 아니, 씨발, 뭐, 뭐. 그럼 서폿은 그러면 저기 뭐야, 방어막 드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여.
준수 또 방어막 들었어?
방어막이 나.
그래요.
야, 솔직히 방어막 들고 저기 세나로 캐리 못하는 것도 힘들어.
해보면 방어막이 낫더라고.
내, 내가 서폿이었잖아. 난 탈진 들었어. 야스오, 카밀 이런 애들이 있으니까. 이거 왜 우리가 나중에 비벼졌는지 알겠지?
야스오는 씨발 꺼지마.
보호막 때문에.
그냥 캐리했어. 라이엇에서 인정했어. 아유.
아니, 네가 여기서 네가 S 받은 게 왜 라이엇이 인정을 해준 거야, 임마.
아, 라이엇에서 지금 이 판의 게임을 판단해서, 아, 이 판은 세나가 잘했다 해서 S를 준 거잖아.
프로그램이 그냥 닥쳐! 닥쳐! 아무것도 못 해. 닥쳐. 너는 그냥 보호막 들었다는 거 자체로 그냥 너는 그냥 게임이 필요 없는 사람이야.
한번 인정받아봐. 그럼 세영이 어디. 라이엇한테 한번 인정받아봐.
나는 S, 나는 S 잘 안 나와.
야, 세나 밴했.
뭐야, 이거. 바로 다 째버렸네.